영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뒤에 이제 문제를 풀어야 돼요. 문제는 12시간 독해 완성 교재를 보시면 12시간 독해 완성 뒤에 워크북이 있습니다. 그 워크북에 이 독해 역습의 문제가 나와 있다 이 말이에요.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한국말을 읽습니다. 국어 수업이냐? 네, 국어 수업이에요. 국어처럼 한번 읽고, 국어처럼 읽고 나서 그 이제 시험에 나오는 독해 문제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한국말 읽고 영어 읽고 학습 포인트들 짚어드릴게요. 같이 한번 보죠. 자, 1번. 어떤 스타들은 항상 같은 외국 성우들에 의해 더빙된다 라고 했네요. 자, 같은 성우에 의해 더빙된다 라고 했어요. 자, 첫 문장에서 중요한 정보를 많이 주는데, 첫 문장은 보통 주제를 드러내거나 아니면 이제 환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죠. 환기시킨다라는 거는 이런 거 한번 해볼까 하면서 제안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문장을 읽고서 여러분들은 뭘 찾아내야 되냐면 글의 중심 내용을 찾아야 돼요. 자, 근데 중심 내용이라는 거는 어떻게 구성되는 건지 살펴보면 중심이 되는 어떤 것에 어떤 내용이냐 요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심 소재, 그 다음에 그 소재에 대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해주고 싶은 핵심 성질, 글이 이렇게 구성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교재 밑에 지문 밑에 칸이 넓으니까 거기다 쓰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첫 문장에서 글의 중심 내용을 파악하셔야 되고 중심 소재와 핵심 성질을 찾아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글의 중심 소재는 뭐였을까요? 이 글의 중심 소재는 똑같은 사람이 녹음을 한다 였어요. 똑같은 사람이 녹음을 한다. 똑같은 사람이 녹음을 한다는 게 무슨 얘기야? A라는 배우가 있으면, 배우 A가 있으면 이 사람의 목소리는 항상 성우 B에 의해 녹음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의 얼굴과 이 사람의 목소리가 합해진다 요런 얘기입니다. 됐죠? 이 사람의 얼굴과 이 사람의 목소리가 합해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 둘이 합해져 있는 것이 중심 소재예요. 그러면 핵심 성질은 어떻게 되냐? 그 다음 문장인 여기에서 재밌는 일이 발생한다 그랬는데 어이? 뭐가 재밌지? 재미있는 일.
요게 핵심 성질이에요. 근데 핵심 성질을 드러나게 표시했나요? 아니면 그냥 재미있다라고 하고 요 뒤에서 이제 얘기할까요? 뒤에서 얘기해 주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글을 읽을 때 아, 첫 문장에서 중심 내용을 밝혔는데 글의 중심 소재와 핵심 성질을 밝혔어요. 뭐에 대한 얘기야? 배우 A라는 얼굴한테 성우 B라는 목소리가 달라붙어 있다. 항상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재미있는 일이 생긴다. 그러면 이 글의 주제라고 했을 때는 결국은 요 재미있는 일 쪽이 더 중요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보죠. 자, 항상 같은 외국 성우들에 의해 더빙된다. 재미있는 상황이 생긴다. 얘가 이제 핵심 성질이겠죠? 됐죠? 같은 성우들에 의해 더빙, 여기가 중심 소재, 뭐에 대한 얘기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핵심 성질. 됐지? 자, 그러면 요 내용은 한 번 나오고 말까요? 요 밑에 계속 반복될까요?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제 볼게요. 이탈리아인이라면 로렌스 올리버라고 딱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면서 로렌스 올리버를 딱 보는 순간, 로렌스 올리버를 보는 순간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막 두근두근 이 사람 왜 나왔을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이미 글의 핵심을 다 읽은 사람들이야. 그럼 로렌스 올리버 나오면 무조건 무슨 얘기 나와야 돼? 로렌스 올리버는 배우일 거야. 왜? 이 글의 주제는 배우의 목소리를 똑같은 성우가 녹음한다니까. 됐지? 그럼 이름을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게 뭐야 하고 막 두근두근 하면 안 되고 그냥 머릿속에서 자동으로 떠올라야 돼요. 그 뒤에 무슨 얘기 나올까? 로렌스 올리버 나왔으면 똑같은 성우가 계속 녹음할 거야. 그 뒤에는 무슨 얘기 나올까? 그래서 재밌는 일이 발생한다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볼까? 자, 로렌스 올리버의 진짜 목소리를 듣고 충격을 받을 거래요. 재밌는 이름, 재밌는 상황이라는 게 뭐야? 배우 A한테 목소리 B가 들어가는데 만약에 목소리 A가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충격. 됐어요? 요게 재밌는 상황이죠. 요게 재밌는 상황인 거예요. 됐어? 요렇게 돼야 되는데 요렇게 가면 충격이다 이 말이야. 됐죠? 진짜 목소리 A라는 얘기죠. 그에게는 올리버의 얼굴과 몸에 결합된 것은 항상 지노 세르비가 요 B였나 봐. 목소리일 것이다. 됐죠? 이와 유사하게 어느 이탈리아 여인은 이랬는데 이와 유사하게, 이와 유사하게 라는 말은 영어로는 이제 likewise 같은 거를 보통 쓸 텐데요. 그쵸? 이와 마찬가지로 이럴 텐데. 됐지? 얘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이와 유사하게 라고 했으면.
이와 유사하게라는 말을 쓸 때는요, 위에 나오는 말과 아래 나오는 말의 성질이 동일할 때 주로 씁니다. 알겠죠? 위에 나온 말과 아래 나온 말의 성질이 동일할 때 주로 써요. 그래서 이 문장을 안 읽었어도 요 밑에 문장을 읽으면 요 위에 무슨 내용이 있을지를 여러분이 알아야 돼. 바꿔 말하면 실제로 시험에서는 여기에 이와 유사하게가 들어가는 걸 너가 맞추세요 라고 낼 겁니다. 알겠죠? 네. 글의 구조가 여기서는 지금 첫 문장에서 주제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요건 예시겠죠? 왜? 로렌스 올리버가 나왔으니까. 어떤 스타, 요게 주제야. 근데 로렌스 올리버 구체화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예시 1, 여기가 예시 1, 여기가 예시 2다 이 말이죠. 그럼 예시 2에는 아주 신박하고 새로운 얘기가 나올까? 똑같은 얘기가 나올까? 똑같은 얘기가 나와야 돼. 됐죠? 어느 이탈리아 여인은 말롱 브란도가 나왔어요. 말롱 브란도는 왜 나왔을까? 지나가다 들렸나요? 아니죠. 무조건 배우야. 말롱 브란도라는 배우가, 그럼 이 뒤에는 무슨 얘기 나와야 돼? 글쎄요 교수님. 야! 알아야지. 뭐 말롱 브란도는 어떤 성우가 녹음을 하는데 그 성우의 목소리가 아닌 목소리가 결합됐을 때, 즉 자기 진짜 목소리가 결합됐을 때는 어떻게 된다? 재밌는 일이 생기는데 그거는 충격과 같은 내용의 말이 들어가야 되겠지. 됐죠? 예. 말소리를 처음으로 듣고서 그의 목소리가 얼마나 아름답지 않게 들리는지, 자, 실망, 슬퍼. 됐죠? 그래서 이건 예시 1이었고 예시 2는 C라는 애한테 D가 녹음을 하는데 만약에 C에 C가 붙어버렸어. 그죠? 말소리를 처음으로 들었대. 그러면 어떻게? 실망, 슬픔. 똑같은 얘기죠? 같은 얘기가 반복되고 있다. 그래서 요 사이에는 뭐가 들어갔다? 이와 유사하게가 들어갔다. 예시 1, 예시 2. 까지 괜찮지? 자, 그 다음에 영어 한 번만 잡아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실직고를 조금 공부를 했다 그러면, 그의 목소리가 얼마나 아름답지 않게 들리는지를 딱 보고 이게 영어로 어떻게 생겼을지가 바로 떠올라야 돼. 지 나왔어. 지. 지 나왔어. 간접 의문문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아직 영어를 안 봐도 한국말 딱 보면 아, 이거는 문법이다.
이거는 문법이다가 보여야 돼. 이거는 문법이다가 보여야 돼. 알겠죠? 자, 그럼 이거 그냥 써볼게. 여기서. 그냥 써볼게. 그의 목소리가 얼마나 아름답지 않게 들리는지래요. 지를 보면 우린 뭐 찾아야 돼? 얼마나 찾아야 돼. 얘가 의문사니까. 근데 의문사 뒤에 아름답지 않게가 의문사가 얘를 꾸미지? 그래서 문장 맨 앞에는 how, 안 예쁨이라는 형용사, how 안 예쁨. 그 다음에 주어 동사여야 돼. His voice. 그 다음에 들리다. Sounded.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영어로 한번 확인할게. 여기 있죠? How unbeautiful his voice sounded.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요 sounded가 문법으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How unbeautiful 요거 형용사인 것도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똑같은 내용이 지금 반복됐습니다. 됐지? 계속 갑니다. 저런 목소리로는 이탈리아에서 결코 배우로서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못했을 거예요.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뭐뭐 하지 못했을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 사람이 지금 문맥상 이 사람은 성공을 했는데 목소리가 저랬으면 못했을 것이라고 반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아유, 쟤는 안 돼 하고 아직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 불투명한 상황에서 예측을 하는 거야? 이미 성공한 사람이야. 배우잖아. 배우야. 이미 성공한 배우야. 그 성공한 배우한테 저런 목소리였으면 성공 못했을 것. 요렇게 얘기한 거야. 까지 괜찮아? 그러면 이거는 과거 사실의 반대 추측이네. 보여? 과거 사실의 반대 추측이네. 그럼 이거 영어로 쓰면 어떻게 될까? Might나 would 같은 거. 반대니까 가능성이 낮아야지. 반대니까 가능성이 낮아야지. 그래서 과거 조동사를 쓴 거예요. 알았죠? 그 다음에 과거 사실이니까 have pp 루트 3을 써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것도 확인해 볼까? He would never have been 이렇게 나와 있지? 요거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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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에서 조금 못 알아듣는 게 있다. 선생님, 너 네가 좀 어렵게 하고 있어. 갑자기 한국말에서 영어로 넘어가는 거 이거 좀 힘들어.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은 아직 안 늦었으니까 빨리 이실직고를 먼저 해. 알았죠? 이실직고의 힘은요. 이실직고의 힘은 한국말 보면 저게 보여야 돼. 알았지? 한국말 보면 저게 보여야 돼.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는 순간 아, 저건 would not have pp다. Would not have root 3이다. 이게 보여야 돼. 알았지? 예. 그런 사람들이 빨리 가는 거예요. 하고 그녀는 말했다. 로버트 드니로 또 나왔네요. 로버트 드니로는 왜 나왔을까요? 이 사람도 배우예요. 알 파치노는 여러 해 동안 같은 이탈리아 성우 목소리로 더빙됐대요. 같은 이탈리아 성우 목소리로 더빙됐다는 게 뭐야? 한 명이 둘을 다 했어. 자, 로버트 드니로랑 알파치노의 목소리를 누가 녹음했냐면 사람 이름 안 나왔네요. 그죠? 뭐 K라는 애가 했다고 합시다. 그래서 R도 K고 A도 K였어. 자, 근데 이 뒤에 무슨 얘기 나올까? 둘 중에 하나가 진짜 목소리를 들려주거나 어쨌건 아니면 더빙이 아닌 목소리를 들려줘야 되겠지. 자, 상황을 잘 생각해봐. 두 명이 나왔어요. 배우가 두 명이야. 근데 성우가 한 명이야. 그러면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 둘이 같은 영화에 나오면 성우가 어떻게 되겠어? 한 명은 교체가 돼야 되겠지. 이해돼? 왜냐하면 이 글에서 얘기하는 건 이 얼굴에 이 목소리가 붙어 있다 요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거가 깨지면 우리는 충격받고 슬퍼하고 실망한다. 요 얘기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알겠지? 그래서 1995년에 히트를 촬영할 때 만났는데 그때는 다른 성우가 둘 중에 한 명을 대신해야 됐대요. 그러니까 누굴 대신했나? 알파치노의 목소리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알파치노를 K, 뭐 H 같은 애가 했다고 합시다. 그래서 로버트 드니로는 괜찮았어. 근데 알파치노 목소리가 바뀌니까 사람들은 익숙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있다라고 했네. 됐어? 혼란스러웠네. 얘가 예시 3이겠죠. 됐어요. 자, 정리합니다. 한국말만 봤을 때 이 글은 첫 문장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 첫 문장에서 똑같은 배우를 똑같은 성우가 계속 녹음했습니다 라는 중심 소재, 거기에서 재미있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라는 핵심 성질. 근데 재미있는 일이라는 말은 조금 숨겨놓은 거야. 그 다음에 밑에 예시 1, 2, 3이 붙었어요. 자, 그러면 얘를 빈칸 문제로 낸다 그러면 어디가 빈칸으로 나올까요? 위에 주제문이랑 똑같은 예시 1, 2, 3이 붙었어. 그럼 어디? 이런 경우에는 보통 주제문에 빈칸을 뚫어요. 그래서 재미있는 일이 발생한다에 재미있는 일이 발생한다를 빈칸으로 뚫습니다. 알겠죠? 근데 그 자리에 재미있는 일이 발생한다라고 쓰지 않을 거야. 그럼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될 말은 뭐야? 밑에 있는 예시 1, 2, 3을 다 읽고 여러분들이 역추론해서 올라가야 돼. 밑에를 봤더니 뭐야?
얼굴에 목소리가 바뀌니까 이상하더라. 얼굴은 익숙한데 목소리가 어색하니까 불편하더라야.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말은 한번 맞춰보세요. 시각이 더 강한 거야? 청각이 더 강한 거야? 시각은 유지됐어요. 똑같은 얼굴이야. 됐어? 근데 청각이 어색하니까 어색함을 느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시각이 더 센 거야? 청각이 더 센 거야? 청각이 시각을 지배한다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거기가 빈칸이니까. 자, 근데 그걸 빈칸으로 물어보면 그 자리가 주제 자리니까 청각이 시각을 지배한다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글로 문제가 나왔을 때는 뿅 주제로 제목으로 나왔어요. 됐죠? 자, 근데 만약에 이거 풀고 봐야 돼. <laughs> 알았지? 풀고 봐야 돼. 풀고 봐. 강의는 풀고 봐. 만약에 image beat sound 그러면 거꾸로 읽은 거죠. 됐어? Sound beat image. 그럼 얘가 답이에요. 근데 거꾸로 됐으니까 틀렸지. 됐어? 자, 그 다음에 2번 language affects voice 그랬어요. language가 voice에 affect 했다. 그럼 뭐야? voice가 language 때문에 변해야 돼. 한 사람이 영어로 이야기를 할 때는 목소리가 거지 같았는데 이탈리아어로 이야기를 했더니 목소리가 괜찮았다. 그런 글이면 얘가 답이지. 안 되죠. Dubbing spoils the movie. 더빙을 했더니 영화를 망쳤대요. 아, 전혀 다른 얘기죠. 됐죠? 5번. Voice decides first impression. 이런 것도 답으로 고르면 안 돼요. 왜요? 첫인상을 목소리가 결정한대. 그건 무슨 말이야? 처음 보는 사람인데 목소리가 괜찮으니까 괜찮았다 이 얘기야. 근데 이 글에서는 배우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 배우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 됐어? 그 배우들은 내가 계속 보던 사람이야. 근데 나한테 익숙한 목소리가 아니니까 그 배우가 연기하는 게 영 어색하게 보인 거죠. 그래서 5번 틀린 거예요. First impression 때문에 틀렸어. 그래서 답은 4번이에요. 녹음된 목소리가 오히려 더 편하게 들린다. 녹음된 목소리가 더 편하게 들린다. 얘가 그래서 정확하게 드러나 있었었나요? 아니죠? 그래는 어떻게 나왔어? A라는 애가 A인데 B가 녹음했더니 불편이었죠. 그럼 뭐야? 요걸 보고 요걸 추론해야 되는 거였네. 그죠? 상당히 어려운 문제. 됐어? 자, 근데 지금 독해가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어떤 놈들이 자꾸 제목, 주제, 요지 이런 건 틀리면 안 된다 이런 소리를 하는데요. 진짜 미안한데 제목, 주제, 요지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리고 제목, 주제, 요지는 상당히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왜? 오답이 수준이 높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4번 골라야 되는 거예요. 어려웠지? 자, 영어 한 번만 더 정리할게요. 영어는 제가 OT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학습법이라고 예시를 줬을 때 한 페이지 딱 넘겼을 때 보면 영어 옆에 막 깨알같이 막 적혀 있었을 거야. 제가 그걸 여러분들 그대로 하세요 그러고 드린 걸까요? 그게 지금 니네가 하던 공부인데 그딴 거 하면 안 되었어요? 그런 거 하면 안 되었어요. 여기서 시험에 나온다 그러면 무조건 지금 한국말에서 읽었던 내용만 이어야 돼요. 알았지? 내용상 중요한 것들만 아시면 됩니다. 알았어? 예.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How one beautiful his voice sounded. 요거 정확하게 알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막 빽빽하게 필기하고 싶어 죽겠지. 하지 마. 얘만 하면 돼. 알겠어요? 얘만 하면 돼. 2번 여기서도 얘만 보면 돼. 왜? 시험에 낼 수 있는 건 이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일단 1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물론 사소한 문법 포인트들이 몇 개 있긴 있어요. 뭐 여기 used to 다음에 hearing, ing니까 얘가 전치사다. 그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됐지? 근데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보이는 것만 잡으면 돼. 왜냐면 시험에 나오는 건 저런 게 아니야. 그 빽빽한 그 분석이 아니야. 시험에 나오는 건 정말 문맥상 중요한 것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문법이 그렇게 어려운 게 나오지 않습니다. 알겠죠? 지문에서 문법 공부 그만하세요. 지문에서는 문법은 문법으로 공부하시고 독해일 땐 독해로 공부를 해야 돼.